이 정도는 되어야 육즙 팡팡 함박스테이크. 생각보다 간단한 만드는 방법을 공개해. 먼저 다진 소고기 200g을 준비한다. 절대 집에서 다지지 않는다. 다진 소고기를 구매하여 사용한다. 대파와 마늘은 직접 다진다.
만들고 나면 좀 있어 보임.
마늘도 사실 다지는 거 귀찮아서 일상 공감 아이템을 구매해서 사용했다. 몸무게를 실어서 꾹 눌러주면 마늘 다지기 끝. 다진 재료를 한데 모아 달걀 노른자 반 개와 맛술 2분의 1 스푼, 약간의 후춧가루와
후추후추.
소금 2분의 1 스푼, 전분가루 2스푼을 넣어준다. 손가락으로 모든 재료가 골고루 섞이게 잘 섞어준다.
골고루 섞인 게 보이시죠?
이제 소고기 반죽을 믹싱볼과 손을 이용하여 마구마구 마구 정신 못 차리게 치대준다.
소고기 살려.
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게 패티가 잘 될 수 있도록 마지막에는 납작하게 눌러 완성한다. 달군 팬에 오일을 두르고
캔따개가 없어요.
토마토 페이스트를 힘겹게 준비했다. 토마토 페이스트 한 스푼, 케첩 한 스푼을 넣고 주걱으로 볶아준다. 이 과정은 토마토의 풍미를 살리고 신맛을 날리는 작업이다.
호호.
2, 3분 생각보다 오래 충분히 볶은 후 우스타소스 60ml, 물 50ml를 넣고 맛술 50ml, 설탕 2스푼을 함께 넣어주고 중불로 뭉근하게 졸여준다. 향이 좋아요. 이번엔 달군 팬에 올리브오일을 두르고 소고기 패티를 구워준다.
얍.
중불로 앞뒤를 노릇노릇하게 굽는다. 너무나 맛있게 잘 구워졌어요.
호호.
구운 패티 속을 익히기 위해 에어프라이에 구워준다. 200도에서 6에서 10분 정도 구워준다. 그릇에 밥을 준비하고 위에 구운 패티를 얹어준다.
오븐에 구우면 익으면서 오동통해지는 귀여움.
소스를 한 번 더 데워 얹어준다.
치즈를 얹어 불로 살짝 지져본다. 굳이 안 해도 됨. 건파슬리
슉슉. 짠, 완성. 맛 좀 볼까? 도도도도도도도. 육즙 팡팡 미쳤어요.
팬의 겉면을 먼저 익히고 속을 익히는 게 육즙의 핵심입니다. 맛있게 드세요.
귀찬 요리.